아버지, 이거 약 잘 챙겨 드셔야 돼요.
알았다.
네.
아, 아프네. 아.
편의점 샛별이 네 번째 비디오입니다. 급체로 병원 갔던 아버지와 남주가 집으로 돌아옵니다. 남주가 걱정스러워서 얘기하지요. 약을 잘 챙겨 드셔야 돼요. 번역자는 make sure you regularly take your medicine 이라고 했습니다. Make sure는 모르시는 분 없을 거고요. 어떤 일을 확실하게 하다라는 뜻입니다. 예를 들자면 make sure you are always 2 meters away from each other. 여러분들은 항상 서로서로 2m 떨어져 있도록 확실히 하세요. 요즘 매일 듣는 말이죠. I'll make sure you've turned the gas range off. 당신이 가스레인지 끄고 왔는지 확인하겠습니다. 외출하기 전에 남편이 부인에게 할 수 있는 말입니다. 그리고 여담으로 말씀드리면 캐나다에는 가스레인지가 없습니다. 전부 전기레인지입니다. 그래서 가스레인지라는 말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제 비디오는 한국 분들이 봐주실 것으로 생각하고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예문을 만들었습니다. Make sure you have the key to the front door. 앞 출입문 키 가지고 나가는 걸 잊지 마세요. 이것도 외출하면서 가족 간에 할 수 있는 말이죠. 자연스럽게 번역하면은 키 갖고 나가는 거 잊지 마세요가 됩니다. Make sure랑은 약간 다르긴 하지만 비슷한 것으로 double check가 있습니다. 앞에서 드린 예문 중에서 처음 문장은 조금 어울리지 않지만 두 번째, 세 번째 문장은 make sure를 double check로 바꿔놓아도 괜찮습니다. I'll double check you've turned the gas range off. 당신이 가스레인지를 껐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Double check you have the key to the front door. 앞 출입문 키 가지고 가는 것을 잊지 마세요. 확실히 하세요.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make sure하고 double check하고는 거의 비슷합니다. 그리고 남주가 약을 잘 챙겨 드시라고 했는데 번역자는 make sure you regularly take your medicine 이라고 해놓았습니다. 직역하면은 정기적으로 약 드시는 일을 확실하게 하세요가 됩니다. 한국말로는 잘 챙겨 드시라고 했지만 영어에서는 잘이라는 표현 대신에 정기적으로로 바꿔놓았습니다. 보통 잘이라고 하면은 한국 분들은 바로 부사 well을 연상하게 됩니다. 하지만 영어에서 잘이란 표현 well은 한국어에서의 잘과 일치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한국어 잘에는 정말 여러 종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를 들면 그는 여기 잘 온다. 그는 영어를 잘한다. 그는 어제 잘 잤다.
잘 먹었다. 여기서 잘 보인다. 잘하면 이길 수 있다. 처럼요. 여기에 나오는 잘은 모두 같은 잘이 아니죠? 때문에 영어로 이 잘을 표현하자면은 다양한 부사나 또는 명사를 활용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잘이라고 해서 well을 얼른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결국 잘이라는 부사도 case by case로 공부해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서도 잘 챙겨 드시라고 했다고 해서 regularly 대신에 well을 집어넣어서 make sure you take your medicine well 이라고 하면 이상한 문장이 됩니다. 잘 챙겨 드시라는 의미가 아니라 약 먹는 과정에서 실수가 없도록 하라라는 의미처럼 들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take입니다. Take도 쓰임새가 무한정하다고 할 만큼 폭넓게 쓰이는 동사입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약 종류를 먹다라는 의미로 쓰이는 경우를 보겠습니다. I take vitamins every morning. 나는 매일 아침 비타민을 먹는다. No, I don't take drugs. 아니요, 난 마약을 하지 않습니다. He tried to kill himself by taking poison. 그는 독약을 먹고 자살을 시도했다. 이것처럼 약, 영양제 등을 복용할 때는 take를 사용합니다. 부친이 아프네 라고 했습니다. 영어로 Why does it hurt so much? 라고 했습니다. 이 문장은 말할 게 별로 없고 단지 제가 지난 비디오에서 sick, ill, pain, ache, hurt의 차이에 대해 설명해 드렸는데 hurt는 주로 부러지거나 까지거나 베이거나 하는 외상으로 인한 아픔을 얘기한다고 했습니다. 여기서도 남주 부친이 팔을 다쳐 아프다고 하는 표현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hurt를 사용한 것입니다.
아, 깜짝아!
야, 너 딱 걸렸어.
아침부터 어디 갔다 와? 둘만 내만 쏟아놓고.
와, 반찬이 없나?
시집간 누나가 집으로 와서 냉장고를 털어갑니다. 그랬더니 남주가 하는 말입니다. 너 딱 걸렸어. 영어로 you got caught red-handed 라고 해놨습니다. Red-handed는 처음 보시죠? 사실 그렇게 많이 쓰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얼른 보아도 무슨 뜻인지 금방 아시겠죠? 손이 빨갛다. 왜 빨갈까요? 손에 피가 묻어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방금 살인을 저지른 손이란 얘기죠. 비슷한 것으로 smoking gun 있지요? 총구에서 연기가 나고 있는 총이라는 의미입니다. 즉 방금 전에 그 총으로 사람을 쏘았기 때문에 연기가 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건 한국에서도 많이 쓰이니까 이미 알고 계실 거고요. Red-handed나 smoking gun이나 빠져나갈 수 없는 물증이란 의미입니다. 예문을 보자면은 He was caught red-handed taking money from the safe. 그는 금고에서 돈을 빼내다 딱 걸렸다. The police caught the burglars red-handed. 경찰이 범인을 딱 현장에서 잡았다. Red-handed는 이렇게 사용됩니다.
골 때리는 남주 누나가 얘기합니다. 아침부터 어딜 갔다 와 둘만 내만 쏙 빼놓고. 영어로 Where did you go this morning? You didn't invite me 라고 해놓았습니다. 번역은 영어를 엄청 엄청 잘하는 사람들이 해놓겠지만 가끔 이상하다고 생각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번역이 그런데 번역자는 Where did you go this morning 이라고 해놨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Where have you been this morning 이라고 했어야 더 정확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이는 단순 과거와 현재 완료의 차이 때문에 그렇습니다. 문법을 어려워하시는 분이 많기 때문에 간단 명료하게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He went to Canada 라는 단순 과거 문장은 그는 캐나다로 갔고 지금은 어디 있는지 불분명하다는 의미를 가진 것이고, 반면에 He has been to Canada 라는 현재 완료 문장은 그가 과거에 캐나다로 갔다는 사실은 He went to Canada와 동일한데 지금은 현재 이곳에 와 있다는 것을 포함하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문장도 두 사람이 어디 갔느냐 하는 질문이 아니라 어디를 갔다가 왔느냐 하는 질문이기 때문에 Where have you been this morning 이라고 했어야 옳지 않나 생각합니다. 하지만 누나가 아빠와 동생을 직접 보면서 하는 얘기이기 때문에 어디를 갔느냐는 물음은 어디를 갔다 왔느냐라는 것을 묻는 것이기 때문에 현재 완료가 아닌 단순 과거를 사용했는가 봅니다. 그리고 이번 대사를 두 문장으로 번역해 놓았지만 Where did you go this morning without me? 라고 한 문장으로 번역했어도 괜찮겠지요? 아니면은 Where did you go this morning without telling me? 라고 조금 구체적으로 얘기해도 좋겠고요.
야, 너 그거 그대로 내려놔. 나 경찰에 신고할 거야.
경찰 불러라 불러. 어? 투자자 누나한테 정산 안 해준 거 내가 신고 좀 하게.
동생이 경찰한테 신고한다고 하니까 누나가 얘기합니다. 투자자 누나에게 정산 안 한 건 내가 신고 좀 하게 경찰에 연락을 하는 거죠. 영어로는 I report to the police how you didn't pay me back for my investment 라고 해놓았습니다. 이 문장도 앞서 말씀드렸던 것과 마찬가지로 번역이 약간 매끄럽지 못하다는 생각입니다. 여기 왜 how를 넣었는지 의문입니다. 번역된 문장은 주인공의 지불 방식에 대한 잘못 때문에 신고하겠다는 뜻처럼 들립니다. 사실은 지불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신고하겠다는 의미인데요. 그래서 I report to the police you didn't pay me back for my investment 라고 how를 없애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는 경찰에 신고한다는 의미로 report라는 동사를 쓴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이고요. 또 하나는 동사 pay입니다. Pay는 어떨 때는 pay로, 어떨 때는 pay for로 사용하기 때문에 그 차이가 궁금하신 분이 있을 겁니다. 차이는 지불하는 상대나 액수를 말할 때는 그냥 pay를, 그렇지 않고 어떤 물건이나 이벤트를 얘기할 때는 pay for를 사용합니다. I have to pay him for the damage. 나는 그 피해로 인해 그에게 돈을 지불해야 합니다. You should pay me for the ticket. 당신은 내게 티켓 값을 지불해야 합니다. I paid $3 for a loaf of bread. 나는 빵 한 덩어리를 위해 3불을 지불했습니다. He pays only 50,000 won per month for his rent. 그는 월세로 달에 5만 원밖에 지불하지 않습니다. I'm going to the bank to pay the bill. 나는 공약금을 내러 은행에 갑니다. 처럼 지불하는 상대나 액수일 때는 pay를 사용합니다. Pay for의 경우는 돈을 지불해야 할 이유가 되는 물품이나 행사일 경우에 쓰입니다. My boss paid for lunch today. 오늘 사장이 점심값을 냈다. You have to pay for an item before you take it out of the store. 당신은 가게로부터 물건을 가지고 나가기 전 돈을 지불해야 합니다. I paid for the movie tickets online. 나는 온라인으로 영화표 값을 지불했습니다. 한 가지 주의하실 것은 사람 누구누구에게 지불한다고 해서 누구누구에 해당하는 전치사 to를 붙여야 되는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pay에는 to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아빠 아프면 내 못 산대.
딸이 또 얘기합니다. 아빠 아프면 내 못 산대이. 영어로 "You can't be sick for my sake" 라고 해놨습니다. 여기 sick이 나왔습니다. 제가 지난번 비디오에서 sick과 ill은 주로 병으로 아픈 것을 얘기한다고 했지요? 여기서는 병으로 아픈 게 아닌데 sick을 사용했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 여기서는 팔 다친 것을 얘기한 것이 아니고 아빠가 어떤 식으로든지 앓아 누우면 안 된다는 의미로 얘기했기 때문에 sick을 사용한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 for my sake가 나와 있는데 이건 그냥 for me로 해도 의미가 같습니다. 단지 sake를 사용하면 동기를 강조하는 것뿐입니다. I did it for the sake of my health. 내 건강을 위해 그것을 했다. 이건 I did it for my health라고 해도 괜찮겠지만 I did it for the sake of my health라고 하면은 my health에 더욱 강점을 주는 것입니다.
They fought for the sake of their country. 그들은 조국을 위해 싸웠다. 이것도 they fought for their country라고 해도 괜찮겠고요. You'd better study for the sake of your future. 너희들은 장래를 위해 공부하는 게 좋겠다. 이 문장은 You'd better study for your future라고 해도 괜찮겠죠? 근데 for the sake of your future 하면은 조금 더 그 동기에 대해서 강조를 주는 겁니다.
이 내 걱정해 주는 거 딸뿐이네.
딸이 아빠를 걱정해 주는 듯한 얘기를 하니까 아빠가 하는 얘기가 내 걱정해 주는 건 딸뿐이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You are the only one looking out for me 라고 번역해 놓았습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알아두실 것은 only가 형용사로 쓰이면 앞에 관사 an이나 the를 붙인다는 것이고요. 예를 들면 Kim wasn't the only victim. 김 씨가 유일한 피해자가 아니다. We are the only people here. 우리가 이곳에 있는 유일한 사람이다. This is the only alternative. 이게 단 하나의 대책안이다. He is an only child. 그는 외동이다. 하지만 부사일 경우는 아니겠죠? 왜냐하면 부사 앞에는 관사가 올 수 없으니까요. We were only trying to help you. 우리는 단지 너를 도와주려고 한 것뿐이다. She only slept for 3 hours. 그녀는 단지 3시간밖에 자지 못했다. She is only 18. 그녀는 고작 18살이다. I met her only once. 나는 그녀를 딱 한 번 만났다. 혹시 형용사랑 부사를 구별 못하시는 분이 있을까봐 짧게 설명하자면 형용사는 명사를 꾸며주는 단어입니다. 여기 문장에서는 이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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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이 명사입니다. only가 이것들을, 그러니까 명사를 꾸며주고 있기 때문에 형용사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럼 또 명사가 뭔지 모르는 분이 계신가요? 그것까지 설명할 수 없으니까 오늘은 생략하겠습니다. 반면에 부사는 명사를 제외한 모든 것을 꾸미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동사, 형용사, 때로는 같은 부사, 그리고 때로는 문장 전체를 꾸미는 역할을 합니다. 여기서는 동사 try를, 여기서도 동사 slep을, 그리고 여기서는 부사인 once를 꾸며주고 있습니다. 형용사와 부사는 이렇게 다릅니다. 그리고 여기서 걱정해주다라는 의미로 look out for를 사용했습니다. 사실 이 동사구 look out for는 걱정하다라는 의미보다는 조심하다라는 의미로 더 많이 쓰입니다. Look out for pedestrians when you drive a car. 차를 몰 때 길 걷는 사람을 조심해라. Look out for pickpockets on crowded trains. 혼잡한 열차에서는 소매치기를 조심하라. 처럼요.
여기서 또 하나 얘기하자면은 명사 뒤에 동사 ing가 오면 뭐뭐 하는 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여기서는 one looking out for me 라고 되어 있죠. 명사 one 뒤에 looking이 따라왔습니다. 그러니까 걱정해주는 사람이라는 의미가 된 것입니다. 이거에 대한 간단한 예를 보면은 man eating dinner, 저녁을 먹는 남자, dog barking at me, 나를 향해 짖는 개, girl dancing on the stage, 무대에서 춤추는 소녀, police chasing the thief, 도둑을 쫓는 경찰 같은 것들입니다. 이것만 알아도 여러분이 영작 또는 회화하는 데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두 문장 정도 영작해 볼까요? 무대 위에서 열정적으로 연설하고 있는 사람이 우리 사장이다를 영작해 보겠습니다. 얼른 보면 어려워 보이죠? 그럼 같이 해보실까요? 일단 이 문장의 뼈대는 그 사람이 우리 사장이다입니다. 영작하면은 the man is my boss. 간단하죠? 근데 그 사람이 뭐 하고 있냐면은 연설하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금방 말씀드린 대로 the man making a speech, 연설하고 있는 사람. 여기까지도 쉽지요? 어디서 연설하나요? 무대 위에서 on the stage. The man making a speech on the stage. 여기까지도 쉽지요? 그러니까 다 합하면은 the man making a speech on the stage is my boss가 됩니다. 열정적이 빠졌네요. 열정적은 passionately로 하겠습니다. 이걸 적당한 장소에 집어넣으면은 the man making a speech passionately on the stage is my boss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부사는 위치가 좀 자유스러우니까 the man passionately making a speech on the stage is my boss 라고 해도 될 것 같고요. 다른 문장 하나 더 해볼까요? 저쪽에서 친구들과 수다 떨고 있는 여자애가 내 동생이다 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 문장의 뼈대도 그 애가 내 동생입니다. 있죠? 영어에서는 the girl is my sister 입니다. 그런데 어떤 여자애인가요? 수다를 떨고 있는 여자애지요? 그러니까 the girl chatting, 명사에다가 뒤에 동사 ing를 붙여서 뭐뭐 하는 뭐뭐 이렇게 되기 때문에 수다를 떨고 있는 소녀. 누구랑 수다를 떨고 있냐면은 친구들과 수다를 떨고 있죠. 그러니까 the girl chatting with her friends. 친구들과 수다를 떨고 있는 여자아이가 되는 거죠. 그 애가 내 동생이다. 이니까 the girl chatting with her friends is my sister 이 됩니다. 저쪽에서를 적당한 위치에 넣으면은 the girl chatting with her friends over there is my sister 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명사 뒤에 동사 ing가 오면은 뭐뭐 하는 이란 뜻이 된다는 걸 아시고요. 이를 잘 활용하면은 영작이나 회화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문법에서는 이런 걸 현재 분사라고 한다는 것도 그냥 곁다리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어머, 대숙 니네 모르나? 어? 진짜 사나이, 부산 사나이 최영필. 아.
오버하는 거 보니까 개안네. 아, 놀랬다 아이가.
딸이 구수한 경상도 말로 얘기합니다. 오버하는 거 보니 개안네. 놀랬다 아이가. 영어로는 look at you overacting. You are okay, but you still gave me a scare 라고 해놓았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이 부분도 앞서 말씀드렸던 명사 뒤에 동사 ing가 따라와서 뭐뭐 하는 이란 의미로 쓰인 것입니다. You overacting, 과장되게 행동하는 당신이란 의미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직역하면은 과장되게 행동하는 당신을 보라 입니다. 그렇죠? 이 문장에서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그게 아니고 이것입니다. 제가 바로 이전 비디오에서 말씀드렸던 영어는 명사적 언어라는 사실을 다시 강조하기 위해서입니다. You still gave me a scare. 이걸 직역하면은 당신이 여전히 내게 공포를 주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 문장을 한국어답게 번역하면은 당신은 여전히 나를 놀라게 했다라고 해야 합니다. 만일 여러분에게 나를 놀라게 했다를 영작해보라고 부탁했다면은 여러분은 자동적으로 놀라게 하다라는 동사를 찾으려고 했을 겁니다. 왜냐하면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던 대로 한국어는 동사 위주 언어이고 여러분은 거기에 길들여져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영어는 어떻게 되어 있나요? 놀람을 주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놀라게 하다가 아니고 놀람을 주다인 것입니다. 그럼 제가 왜 영어는 명사적 언어라는 것을 자꾸 강조할까요? 그건 여러분이 영작할 때 또는 말할 때마다 동사에 집착하기 때문에 거기에서 벗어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기 위해서 그러는 겁니다. 이런 문장을 보겠습니다. 그 애가 우리 반에서 싸움을 제일 잘한다. 머리가 나쁘면 몸이 고생한다. 나는 지금 기분이 째진다. 여러분이 실질적으로 할 수 있는 대화를 3개 만들어 봤습니다. 이 문장들을 여러분에게 번역해 보라고 부탁하면은 여기서는 싸움을 잘하다, 여기서는 고생하다, 여기서는 째지다 같은 동사를 생각해내려고 낑낑댈 것입니다. 하지만 이 문장들을 쉽게 영작하면 이렇습니다.
He is the best fighter in our class. 그는 우리 반에서 가장 좋은 싸움꾼이다. A stupid head makes a body working hard. 멍청한 머리는 힘들게 일하는 몸을 만든다. I'm in high spirit. 이건 직역이 잘 안 되긴 하지만 억지로 하자면은 나는 높은 기분에 있다입니다. 다시 말하면 한국말을 그대로 번역하려면은 딱 어울릴 것 같은 동사를 찾으려고 애쓰다 낙담하게 되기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처럼 명사를 이용하면은 동사는 하나도 어렵지 않은 동사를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이런 훈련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한국어에 익숙해진 동사 위주의 사고를 명사 위주의 사고로 전환할 줄 알아야 영어를 잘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아니, 잘할 수 있다기보다는 잘할 수 있는 한 방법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뭐? 김치?
아빠 버터 김치 좀 담가라. 박서방이 겉절이 먹고 싶다고 난리다 난리.
딸이 얘기하죠. 박서방이 겉절이 먹고 싶다고 난리다 난리. Your son-in-law is making a fuss because he wants to eat fresh kimchi 라고 해놨습니다. 이것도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명사적 표현입니다. 이 문장은 박서방이 겉절이 먹고 싶다고 난리를 피운다를 생략해 놓은 것입니다. 영어로는 소동을 피우다로 영작해 놓았습니다. 만일 여러분이 소동을 피우다를 영작하려고 했다면은 소동을 피우다 아니면 피우다 같은 동사를 생각해내려고 애썼을 것입니다. 하지만 영작은 Your son-in-law is making a fuss. 당신 사위가 소동을 만들고 있다로 되어 있습니다. 즉 소동을 피우다가 아니고 소동을 만들고 있다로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동사가 아주 쉬운 make를 사용한 것입니다. 이것처럼 명사 위주 문장에서는 어려운 동사를 사용하지 않아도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꾸 제가 영어는 명사적 언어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애나,
아버지 좀 쉬세요. 저 엄마랑 교대하러 갈게요.
미안하다. 이내 때문에 잠 한숨도 못 자고.
아니요, 쉬세요, 아버지.
남주 부친이 미안하다, 내 때문에 잠 한숨도 못 자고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I'm sorry you didn't get any sleep because of me. 이것도 앞서와 같은 문장입니다. 부친이 한 얘기는 내 때문에 잠 한숨도 못 자고 라고 했습니다. 풀어서 얘기하면은 너는 나 때문에 한숨도 못 잤다는 얘기입니다. 한국어 대사는 자다가 문장의 중심이지만 영어는 너는 나 때문에 어떠한 잠도 갖지 못했다 입니다. 즉 자다가 중심이 아니라 잠이란 명사가 중심이 된 겁니다. 이 경우에는 자다나 잠이나 같은 단어이기 때문에 그 차이를 크게 느끼지 못하실런지 모르지만 여하튼 한국어는 자다가 중심이고 번역된 문장은 잠이 중심이라는 사실을 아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비디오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